다 먹었어, 이제? 다 먹었어? 남기면 안 되는데. 잘 가. 아이고, 잘 가. 아이고, 밥 먹고 또 가네. 고등냥, 밥 다 먹었어? <laughs> 너 이제 여기서 여유 있게 쉬어서 간다. 응? 예전엔 밥만 먹고 얼른 가더니. 그래도 좀 정들었나 봐. 응? 고등냥. 피곤했어? 고등냥. 고등냥. 아이고, 아이고. 고등냥 이제 가만히 있네? 응? 아이고, 아이고, 놀래라. 엉덩팡팡, 엉덩팡팡, 엉덩팡팡. <laughs> 야, 너 원래 이랬던 거니? <laughs> 아니면 발전한 거니? 나도 많이 발전했다. 응? 중성화 수술만 하면 딱 좋은데. 응. 고등냥? 고등냥. 너 이름 알아? 고등냥인 거 알아? 고등냥? 고등냥? 어? 꼬리 움직이네? <laughs> 고등냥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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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안 움직이네. 고등냥. 더 먹을까, 이거? 더 먹을래? 그만 먹을래? 다 먹었어? 더 먹어? 응? 아니야? 그냥 자는 게 나아? 응, 그냥 자. 다 먹었으니까 아까. 냄새 맡아? <laughs> 더 먹을래, 고등냥? 너 귀에 뭐 없냐? 진드기 같은 거? 여기 하나 있는 것 같은데. 콧잔등에 이거 뭐야, 상처. 더 먹을래? 자, 이리 와. 더 먹어, 그럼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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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먹어. 더 먹어, 여기. 아까 먹었는데 이건 맛있나 봐. 사료는 안 먹어 또. 응? 그냥 있다, 모기. 응, 모기. 다 먹어. 응? 똘망이랑 어떻게 거기 있어, 둘이? 똘망아. 똘망이 무서워하는 거야, 지금? 고등냥. 싸우면 안 돼. 알았지? 안 싸웠지? 똘망이 겁먹은 거 같은데? 고등냥.